출발대 열리고 부산 경남의 이경주 국산 육 등급 천이백 미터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 육 번 런투퀸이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안쪽으로는 일 번 로맨스 블루가 빠르게 치고 나면서 안쪽 로맨스 블루, 바깥쪽 런투퀸 두 마리가 선두권에 맞섭니다. 바로 뒤에 오 번 후이즈 넥스트가 따라붙었습니다. 사 위권 바깥쪽 팔 번 워터드래곤, 이번 경주 데뷔전인 팔 번 워터드래곤이 바깥쪽에서 사 위로 올라서 있고 오 번 후이즈 넥스트와 이 번 광속마와 함께 삼, 사, 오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선두는 육 번 런투퀸입니다. 다나카 기수와 함께 일 마신 앞서 있고 안쪽으로 일 번 로맨스 블루, 이제 바깥쪽 오 번 후이즈 넥스트와 팔 번 워터드래곤이 이, 삼 위권 진출해 나오면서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오 위권에는 이 번 광속마, 육 위는 바깥쪽 십일 번 더빅샷, 칠 위는 칠 번, 사 번 히트데이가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 육 번 런투퀸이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. 바깥쪽 격차를 좁히는 오 번 후이즈 넥스트, 아직까지 팔 번 워터드래곤은 삼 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. 육 번 런투퀸이 계속해서 일 마신차 우세, 격차는 유지되고 있습니다. 이 위로 달리는 오 번 후이즈 넥스트, 여기에 이 마신 뒤 바깥쪽에서 추입하는 팔 번 워터드래곤입니다. 육 번 런투퀸의 기세는 마지막까지 계속됩니다. 런투퀸 종반까지 단독 선두, 그 뒤쪽으로 오 번 후이즈 넥스트와 팔 번 워터드래곤이 이, 삼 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초반부터 선두권을 장악했던 육 번 런투퀸, 마지막까지 여유있게 선두를 지켰습니다. 카우보이 칼의 자마인 육 번 런투퀸, 직전 경주에서는 삼 위를 기록하면서 종반 뒷심까지 보여주면서 이번 경주 많은 기대를 모았던 육 번 런투퀸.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. 육 번 런투퀸이 종반에 삼 마신차 앞섰습니다. 오 번 후이즈 넥스트와 팔 번 워터드래곤 두 마리가 반마신차 간격으로 이, 삼 위.